음, 심하다.
이게 너무 착하다.
또 한다. 또 한다. 냐냐.
애교가 그루밍 해주고 있어요.
애교야, 여기도 좀 해줘. 여기가 생각보다 되게 심하네요. 요번에 좀 생선 종류의 주식캔을.
이게 너무 착하다. 응?
응? 왜, 왜 이렇게 좋아하지?
좋아하지?
<laughs> 좀 격렬한데?
어, 가래떡 아니야?
애교 그만해. 애교, 애교. 저기요?
이쪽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. 여기 끝부분은 어, 핑크핑크.
그래도 괜찮지.
어머, 토끼야! 약용해도 될 것 같아, 그치?
음, 이제 약용하자. 장갑 껴.
오케이.
토오끼 또, 주.
아니야. 어서 오세요.
좀 덜 도망가네. <laughs> 핑크핑크해지는 것 같은데?
아, 그래?
토오끼 또, 주.
토끼.
토끼.
점, 후.
토끼, 이리 오세요.
이리 오세요.
이리 오세요. 아, 이뻐라. 토끼. 맛있는 거 가져왔어요. 자, 맛있는 사료예요.
그럼 문 닫아줘, 그냥. 자냐 오니까.
따뜻한 물을 이렇게 준비를 했고, 먹는 거 아니야? 마시는 거 아닌데?
설마 마시겠어? 평소에 물도 안 마시는데? 또, 또 찍어봤어.
또 털려고.
어? 오늘 되게 깊숙이 덮어.
어? 그러게?
뭐야? 어?
어?
자냐야.
자냐야.
마시네?
어?
같이 하려고?
아, 또, 또, 또 한다, 또 한다, 또 한다.
짜잔. 얼른 씻겨줄게. 빨리 해야지. 자.
어, 지금 자세 좋은데?
우리 이렇게 해줄게.
아, 꼬리 숨겼어.
아, 꼬리 생겼어. 토끼 안 돼요. 우와. <laughs> 토끼, 토끼, 토끼.
좀, 이, 좀, 이.
토끼. 빨리 끝내자, 토끼야. 일로 와라, 스키, 스키, 스키. 토끼, 토끼.
일로 와. 일로 와. 아니야.
토오끼 또, 주.
아, 이제 된 것 같아. 다. 이 정도면 된 것 같아.
응.
나머지는 자냐와 애교에게.
응.
자, 수고했어요. 아이, 이뻐.
가세요. 하루 만에 되게 좋아졌다. 어, 피부가 핑크핑크해.
어, 그러네.
털만 지금 그 변색된 게 아직 좀 있고, 어, 굉장히 좋아졌네요. 토끼.